성경책에 귀를 기울이는 것은요, 뭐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것임을 기억해 주세요. 많은 분들이요, 당신 그리스도인이십니까? 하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 음성 들어보셨어요? 하나님 음성 들어보셨냐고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리고 하나님 음성 들으셔야 됩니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것이죠. 자, 제가 유튜브에서 찾아봤어요. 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 수십 개, 수백 개의 <laughs> 클립이 있습니다. 나름 자기가 하나님 음성을 이렇게 들었다, 저렇게 들었다 간증을 하세요. 자, 그리고 한, 제가 한 연예인 크리스천이신데, 자, 그분 성함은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자, 개인적으로 존경, 존경하는 분이에요. 자, 근데 그분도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처음 어떻게 하나님 음성을 들었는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원래 자기가 이제는 아내분도 크리스, 크리스천이신데, 아내분이 어디 이제 멀리 이제 선교를 하러 가는 거예요. 불쌍한 아이를 돕는, 인도에 있는 아이들을 돕는 일을 가게 됐는데, 아내가 스케줄 때문에 못 가게 됐어요. 아내분도 연예인이신데. 그래서 남편을 대신 보낸 거예요. 자, 근데 이분이 불쌍한 아이들 도, 도우러 가면서 비행기를 타고 퍼스트 클래스 있죠. 가장 비싼 자리를 타고 혼자서, 스태프들은 다 다른데 이코노미 타고 가는데 혼자만 좋은 거 타고 갔대요. 나쁜 마음으로. 자, 그래서 갔는데 인도 아이, 그 불쌍한 아이를 딱 만나고 이 아이의 손을 잡는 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대요. 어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냐? 내가 너를 사랑한다 하는, 너 사랑이 필요한 사람은 이 아이가 아니라 너다 라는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이런 게 진짜일까요? 정말 중요한 경험일까요, 그게? 자, 근데 제가 그 말, 간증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합니다라는 음성을 우리가 <laughs> 꼭 인도까지 가서 들어야 하나요? 어디서 들으실 수 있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어디서 들을 수 있냐고요? 성경만 펴면 다 나와 있다는 내용이, 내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건 이겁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기를 바라세요. 자, 근데 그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뭐죠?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직접 듣는 게 아니라, 자, 직접 듣는 거죠. 어떻게 직접 듣죠? 하나님의 숨결인 이 성경책을 펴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니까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요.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많은 분들이. 내가 어떤 경험을 했는데 내가 귀로 들은 하나님의 음성은 아니지만 내 마음속에 아, 이런 생각이 딱 들었다. 근데 이 생각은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으로 주어진 생각이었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성경을요, 처음부터 끝까지 잘 읽어보세요. 성경 안에 하나님의 음성 들은 사람 중에요, 귀로 듣지 않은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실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 있죠, 음성. 그 음성은요, 마음속에 잔잔하게 생각나는 음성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대언자들 있죠, 예언자들, 또 사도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귀로 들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걸 말씀으로 전하고 쓴 게 바로 성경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속으로 아, 작은 음성, 하나님의 음성, 그것이 중요해 라고 생각하면서 성경은 계속 이렇게 덮여 있어요.
아, 오늘 하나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음성 주세요. 제가 오늘 뭐 어디로 가야 하죠? 누구를 만나야 하죠? 뭘 먹어야 하죠? 막 구해요. 그리고 성경은 계속 덮여 있어요. 자, 그럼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굉장히 어리석은 짓을 우리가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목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근데 저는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자, 근데 저는요, 하나님의 음성을 매일 들어요. 왜 그렇죠? 하나님의 음성의 말씀이 여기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는 것이냐? 바로 하나님의 음성이 직접적으로 주어진 그 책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성경을 대할 때요, 마음가짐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렇죠? 왜죠? 하나님 음성 듣는 것이 얼마나 특별한 일입니까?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그런 선물이 아니잖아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성경을 피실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저희가 이 하나님의 음성을 귀로 직접 듣는 것보다 성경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게 왜 더 중요한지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